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이일 매매 기록입니다. 오늘 이재명 테마주가 어, 크게 갔는데요. 그 중에서도 오리엔트정공이 대장이죠. 오리엔트정공이 갭을 십삼 퍼센트나 주고 상한가로 마감했습니다. 저는 오늘 오리엔트정공을 공략해야 되겠다는 마음을 먹었고요. 그래서 시초가에 잡아서 사실 상한가까지 먹었습니다. 하지만 이 들고 가기에는 지금 오리엔트정공이 그 당시에 상한가 매수 잔량이 너무 작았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풀리게 됩니다. 장중에. 그래서 결국에는 뭐 상한가 근처에서 팔고 좀 많이 내려왔을 때 잡아서 다시 가려고 했지만 어, 열두 시경인가요? 열두 시 십팔 분경에는 큰 매수 잔량이 들어오면서 상한가가 잠기고 그 잠긴 후에는 한 번도 풀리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오리엔트정공을 어, 이 빨래질에 당해서 털려버리고 홀딩하고 다음날로 가지 못한 점은 굉장히 아쉬운 점으로 남고 있습니다. 사실 상한가에 들어갔을 때, 어, 보시면 만약에 이런 이, 이 케이스에서 한번 볼까요? 상한가를 이렇게 들어가면 뭐 칠십오억 정도가 지금, 어, 터졌죠. 상한가에 들어가는 자리에서. 그러면 상한가 매수 잔량이 칠십오억 정도가 받쳐져 있어야 됩니다. 아니면 이렇게 계속 풀려버리거든요. 결국 근데 이 시점에서는 뭐 십억 정도가 터졌기 때문에 이 이후부터는 그래도 십억 이상의 매수 잔량이, 어, 있어야지 그 상한가가 잠기게 되고 풀리지 않게 됩니다. 매매하실 때 이 점 참고하시고요. 어, 상한가 매수 잔량이 작다면 한번 털고 밑에서 다시 받는 전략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어, 털렸을 때는 다시 잡을 수 없는 그 경우도 있기 때문에, 어, 매매하실 때 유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워낙 정치 테마주 같은 경우에는 예측하지 못한 상황들이 많이 발생합니다. 오늘 조국 테마주를 한번 보시면요. 조국 테마주 중에 화천기계죠. 대표가. 화천기계가 오늘 갭 삼 퍼센트를 주고 십오 퍼센트 정도까지 올라갔었습니다. 이렇게 오전에 쭉 올라가다가 갑자기 폭락을 하게 되는데요. 아마 브이아이가 두 번 걸렸을 겁니다. 이 대응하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너무 빨리 내려가기 때문에 매도하기가 쉽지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뭐 여기서 십일 퍼센트인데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까지니까 거의 한 방에 그냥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를 쳐맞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오늘 이때 어떤 뉴스가 나왔었냐면 조국 대표가 대법원에서 이 년형이 확정되는 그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 뉴스가 나오는 동시에 한 방에 그냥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까지 개폭락을 하는 경우가 생기는 이런 정치 테마주에는 굉장히 위험성이 상존하고 있기 때문에 정치 테마주를 매매하실 때는 실시간 뉴스를 어, 보셔야 되고요. 그 뉴스에 재빠르게 반응하지 못한다면 사실 굉장히 어려운 매매에 해당됩니다. 어, 그리고 오늘 장중에 좋은 뉴스가 떴는데요. 이재명 테마주의 경우에는 별다른 사실 뉴스가 나오지 않았지만 그 오늘 한동훈 대표가 윤석열이랑 틀어져서 기존에는 이제 탄핵에 반대하고 기존 그 윤석열 정권을 자기가 이양받아서 좀 잘 운영해 보겠다 이런 전략으로 갔었는데 윤석열이랑 어떻게 틀어졌는지 오늘 탄핵에 찬성하겠다는 기자회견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그 국미, 국힘의 그 원내대표 선거도 있었고요. 원내대표 선거에서 권성동이라는 그 윤핵관이죠. 윤석열 쪽의 친윤 세력들이 이제 또 다시 원내대표를 하게 되매, 하게 됨에 있어서 윤석열이 그런 점 때문에서인지 모르겠지만 그 한송열, 한동훈과 틀어져서 지금 탄핵이 될 것 같은 상황에 접어들게 스-, 됐습니다. 사실 이번 주 토요일 날 다시 이 차 탄핵 투표가 있게 되는데요. 한동훈 쪽의 표가 찬성표로 돌아서게 된다면 이번 주 토요일 날 굉장히 좋은 뉴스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윤석열이 탄핵이 되게 된다면 다음 주 초에 이재명 관련주가 다시 한번 크게 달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어, 그리고 저는 이 뉴스 때문에 사실은 동신건설을 잡았었는데요. 동신건설이 뭐 대장주는 아니지만 오리엔탈 정공이 대장주가 상을 잠기게 되면서 매수할 수 없게 되었고, 그래서 기존에 오리, 그 동신건설도 굉장히 강하게 갔었거든요. 거래정지 예고까지 뜨고 그 다음에 거래정지까지 먹었었습니다. 그래서 동신건설도 그 뉴스가 나오면서 강하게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흐름이 나와가지고 이 근방에서 잡았었는데, 저도 뭐 계속 분할 매수를 해서 어, 대응하긴 했지만 사실 거의 한 여기 끝에서 시작하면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입니다. 굉장히 큰 하락을 보였는데요. 어, 저도 물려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저는 동신건설을 팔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그 아까 한동훈 기자회견 때문에 윤석열이 탄핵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고, 그 다음에 오리엔탈 정공이 상한가로 진입했기 때문입니다. 대장주가 죽지 않으면 일단은 그 테마가 계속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동신건설을 잡았는데 결국에는 좀 운이 좋았죠. 그 시간 외에서 칠 점 칠사 퍼센트의 상승률을 나타내면서 내일 갭상승이 나타날 거라고 기대됩니다. 그래서 저는 만약에 내일 동신건설이 시초에 갭상승이 일어나면 일단 어느 정도 대응을 하고 익절하고 나올 생각입니다. 그리고 무조건 오리엔탈 정공으로 대응을 해야 되겠죠. 오리엔탈 정공으로 대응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리엔탈정공 같은 경우에는 지금 투자 위험 예고 그 공시가 떴고요. 투자 위험 예고 떠, 쳐볼까요? 투자 위험 예고 지정이 됐고요. 지금 내일 또 강하게 상승하게 된다면 투자 위험으로 지정이 되고, 투자 위험이 지정이 되면 그 다음날 익일 한번 거래정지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날 거래정지에 만약에 들어가게 된다면 어, 일 차적으로 어, 이재명 테마주의 일 차 디데이는 저는 화요일로 보고 있습니다. 오리엔트정공이 거래정지에 들어가고 월요일날 그 다음에 풀리면서 큰 갭을 주면서 그때 한번 다 세력들이 기존에 매수했던 자금들 한번 털어먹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이때 굉장히 많은 하락을 줄 겁니다. 제가 봤을 때는 적어도 마이너스 고점 대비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줄 거고요. 그 이후에 반등을 어느 정도 줄 거로 예상되지만요. 그래서 만약에 계속 이 이재명 테마주가 가게 된다면 오리엔트정공에서 다른 대장으로 대장이 바뀌게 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매매에서 좀 아쉬웠던 점이 뭐냐면 오리엔탈 정공을 털려버렸다는 것입니다. 이거는 이제 사실 그 후속주를 잡을 것인지 대장주를 잡을 것인지, 물론 뭐 정답은 대장주를 잡는 겁니다. 하지만 그 사람의 마음이 욕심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내려왔을 때 잡아서 뭐 오 퍼센트, 육 퍼센트의 수익이라도 좀 더 보고 싶은 마음 때문에 상이 계속 풀릴 경우에는 사실은 한번 팔고 밑에서 대응하는 거가 맞긴 한데, 재수가 없으면 내가 팔았을 때 그 다음에 올라가서 잠겨버리게 됩니다. 이건 뭐 어쩔 수 없는 상황이겠죠. 그래서 사실 오리엔탈 정공을 잡지 못해서 좀 아쉬웠고요. 그 아쉬운 마음 때문인지 동신건설은 아까 뉴스 나왔을 때 잡았고, 그 오늘의 이재명 테마주의 이 등주인 디젠스를 잡았습니다. 저는 디젠스가, 어, 삼 연상을 간 다음에 오늘 투, 어제 이제 투자 경고 예고를 먹고 그 다음에 갭 상승으로 상한가로 시작을 했습니다. 갭이 계속 풀렸고요. 디젠스 역시 그 상한가 매수 잔량이 굉장히 작아서 계속적으로 풀리는 상황에 있긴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확률적으로 계산을 해봤을 때 그 상한가에 한 번이라도 들어간 종목은 이렇게 연상을 갔을 때 상한가에 한 번 들어간 종목은 다시 상한가로 말아 올려서 마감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물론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하지만 상당히 높은 확률로 그렇게 되기 때문에 그 오리엔탈 정공이 아직 대장주 역할을 하고 있었고 상에 잠겼고, 그래서 디젠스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디젠스도 오늘 거의 뭐 이십칠 퍼센트 근방에서 잡아서 내일까지 끌고 가려고, 어, 지금 홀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뭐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무조건 대장주를 잡아야 됩니다. 대장주를 잡아서 다음날 대장주를 상따를 하는 한이 있더라도 대장주를 잡고 가는 게 무조건 그 단타 트레이딩에 있어서는 원칙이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물론 그걸 지키기가 쉽지 않은데요. 다 사람의 욕심, 조금 더 수, 더 큰 수익을 보기 위한 그런 마음 때문이겠죠. 그래서 오늘 뭐 아쉬웠던 점은 오리엔탈 정공을 잡지 못했다는 거, 그리고 사실 뭐 내일도 오리엔탈 정공이 강하게 갈 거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내일 매매 역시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작은 수익에 만족하면서 욕심을 버리고 무심의 마음으로 수익을 매일매일 조금씩 쌓아가는 그런 매매를 할 수 있는 트레이더가 됐으면 합니다.